안녕하세요, 동련입니다. 제가 지금 실내 촬영을 끝내고 야외 촬영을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 시계가 3시예요, 3시. 그래서 그런지 얼굴이 말이 아니야. 이렇게 잡티가 올라왔어요. 화장이 지워져가지고. 수정 화장을 좀 해야 되겠어요. 제가 이게 한 달? 한 달 정도 쓴 쿠션이거든요. 근데 이게 수정 화장하기 진짜 좋아요. 여기 보면 진짜 좋아. 제가 12시쯤에 이제 밥을 먹고 이러면은 이렇게 다크서클이 막 올라오더라고요. <laughs> 다크서클 지워주고 잘 뜨는 부분, 여기 코옆도 한번 지워볼게요. 이거 커버 이렇게 진짜 좋은 거. 진짜 좋아. 입술도 한 번 더 발라주면 어머, 입술도 사라졌어. 아픈 사람 같아. 그리고 제가 이게 커버력이 얼마나 좋냐면 지금 점이 있거든요, 이 두 개. 이렇게. 헉, 지워졌어, 지워졌어. 연해졌어, 연해졌어. 됐어. 입술을 발라볼까요? 입술은 바르고 손으로 이렇게 좀 펴 발라주는 게 난 제일 이쁘게 되는 것 같아요. 좋아, 좋아. 끝. 이 쿠션이 진짜 제가 수정 화장할 때 진짜 강추하거든요. 이거 MAC인데 스튜디오 픽스 컴플리트 커버리지 쿠션 컴팩트네요. 이름도 길어. 이거 이번에 핫핑 나눔 이벤트를 한대요. 완전 대박이다. 저는 이제 마저 촬영을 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